행복하고 기쁜 추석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국경일을 지내는 10월 3일 바로 개천절이었습니다. 이 개천절은요, 단군 신화의 근거에서 우리 민족의 시조가 된다는 단군이 고조선을 개국한 날을 기념하는 날로서 하늘이 열리고 이 땅이 시작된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단군 신화란 무엇입니까? 단군은 하늘의 황제, 즉 천제인 환인의 아들 환웅과 쑥 한 줌과 마늘 20쪽을 먹으며 햇빛을 보지 않고 37일 동안 참아 곰이 사람이 된 웅녀가 결혼해서 잉태하여 낳은 아들이라고 합니다. 이 단군이 평양성의 도읍을 정하고 고조선이라고 하고 또 1500년 동안 죽지도 않고 다스리다가 기자란 사람에게 임금의 자리를 넘겨주고 자신은 산신이 되었는데 그때 나이가 1908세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요, 역사의 사실성이 강조된 삼국사기에는 기록되지 않고 역사성이 없는 삼국유사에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설의 고향에나 나올 수 있는 터무니없는 신화를 한국의 얼을 대표하는 신으로 떠받들고 제단을 만들고 많은 사람들이 참배하고 있으니 얼마나 한심스러운 일입니까? 어떤 이는 이러한 신화가 민족의 돌질성과 연대감을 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지만 이러한 허무맹랑한 신화를 사실로 믿고 섬기는 사람들은 실로 어리석은 사람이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정말, 정말 가증한 우상숭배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이때 오늘 우리는 지난 개천절과 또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이러한 우상숭배를 우리가 왜 금해야 하는가를 살펴봄으로써 영적인 각성의 기회를 삼고자 합니다.
첫째로 인간이 형상화하거나 시각화한 신은 모두 거짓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창세기에도 보면, 구약성경 창세기에도 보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그가 홀로 독처하는 것이 또 안 좋아서 갈비뼈를 뽑아서 또한 하와를 만들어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또한 그 아들들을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인간은 곰의 후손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인 것입니다. 영원히 살아계신 창조자 하나님만은 보고 만질 수 있는 물질로 조성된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보거나 만질 수 없는 영적인 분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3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신명기 4장 15절에서 16절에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하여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영이심으로 어떤 조각이나 주물로 형상화 시각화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손으로 깎아 만들고 부어 만들 수 있는 형상이라면 절대로 우리의 신이 될 자체를 보이거나 보거나 만지거나 할 수 없는 것 같이 하나님은 어떤 형상으로든지 만들 수 없고 시각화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라고 사무엘하 22장 32절에 말씀하셨으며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라고 고린도전서 8장 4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라고 열왕기하 19장 15절에 말씀하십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 온 세계의 절대 주권자는 여호와 하나님밖에 안 계십니다. 그 외의 모든 신이라고 하는 것들은 모두 우상이요 손으로 만든 그런 작품, 제품입니다. 말도 할 수 없고 보거나 들을 수도 없는 돌덩어리, 나무 조각, 쇠붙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렇듯 사람이 만든 조각품이 신이 될 수 없으며 숭배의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두 번째, 우상 숭배는 가장 무서운 죄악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신을 섬기거나 우상을 숭배하는 죄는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 가장 무서운 죄악입니다. 살인죄나 간음죄나 도둑질보다도 더 가증히 여기는 죄입니다. 본문 신명기 5장 7절에서 10절에 보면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나라는 명절이 되면 차례상을 차려놓고 조상들에게 절을 하고 그 음식이 그대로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도 부모에게 잘하고 또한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잘하는 것은 살아 계실 때 잘하는 거에 그게 도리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죽어서 차례상을 차려놓고 또한 음식을 차려놓고 절하면 그게 무슨 소용입니까? 그건 다 우상숭배에 불과한 거예요. 반갑게도 인터넷 뉴스에 보니까 10명 중에서도 5, 6명 가정은요, 차례를 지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차례를 지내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또한 명절 때 모여 하나님 앞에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게 원칙이고 또 옳은 일인 것입니다. 여행 가기 위해서 차례를 지내는 게 아니에요. 차례를 안 지낸 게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우상 앞에 또한 차례를 또한 지내지 않고 우상 앞에 절하지 않는 게 도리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성도님들의 관계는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표현되고요, 예수님과 우리 성도님들은 신랑과 신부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상숭배는 아내가 남편을 두고 다른 남자를 사랑하는 것과 같은 영적인 간음죄인 것입니다. 아내의 다른 실수와 단점은 참을 수 있으나 간음죄는 용납될 수 되지 않는 가증한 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죄에 대해서만 질투하셔서 자손 3, 4대까지 벌을 내리시겠다고 하시고, 하나님만 잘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천대까지 이르도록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보면요, 가장 선하고 복된 왕은 우상 타파를 잘한 왕이고, 가장 악하고 저주받은 왕은 우상 숭배와 이방신을 또한 끌어들이고 섬기는 왕들이었습니다. 저주받은 왕은 우상 숭배와 이방신을 많이 끌어들인 왕이에요. 이렇게 볼 때 우상 숭배는 가장 무서운 죄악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우상 숭배뿐만 아니라 하나님 외에 하나님보다도 다른 것을 더 사랑하면 그게 우상 숭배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녀를 더 사랑하고 손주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면 그게 우상숭배인 거예요. 우상숭배는 하나님을 다른 것보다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제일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을 제일 주인으로 살아가야 돼요. 우리 집 가정에서도 우리의 주인 되신 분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제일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죄가 그렇게 크고 무섭기 때문에 일제치하 36년 동안 수많은 성도님들과 목사님들이 신사참배를 거절하다가 그 무서운 옥고를 치르고 끝내 우상숭배 대신에 죽음을 택하고 순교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 죄를 범치 않으려고 만주로 시베리아로 망명을 떠나고 또 고생을 했던 분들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하나님만 섬기면 복을 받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시잖아요. 마지막 절에 보면 10절 마지막 절에 보면 하나님을 제일 섬기는 사람은 3세대까지 복이 이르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천대까지, 천대까지. 하나님을 또한 외에 다른 사람들은 3, 4대까지 그 죄를 갚지, 하나님을 섬기는 그 가정과 그 민족, 그 가정은 천대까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시편 144편 15절 중반절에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계 200여 나라 중에서도 문명이 발달되고 또한 GNP가 높고 잘 사는 나라는 약 30여 나라가 되는데 한두 나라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기독교 국가라는 것입니다. 기독교 국가들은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든든히 서가게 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미국의 역사는 약 200여 년 동안 돼요. 250, 60년 동안 되지만 그들은 청교도, 영국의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신대륙을 발견하고 미국으로 건너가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고 교회를 짓고 또 학교를 짓고 자기 집은 제일 마지막에 짓고 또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살았던 민족들이. 그래서 하나님은 미국을 축복해 주셨어요. 세계의 제일 강국이 되었고요. 경제나 모든 것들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었어요. 지금은 많이 타락하고 부패했지만 더욱더 하나님을 섬기고 믿는 그 민족과 국가와 민족들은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미국의 돈은 세계 모든 화폐의 가치를 측정하고 있어요. 또한 세계적인 통화가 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잘 섬긴 사람도 영육간의 복을 받습니다.
청교도였고 또한 프린스턴 대 총장이었던 조나단 에드워드의 후손을 조사해 보니까 200년 동안 부통령이 2명, 선교사와 목사가 70명, 상하 양의원이 30여 명, 그 외에 유명한 학자나 의사나 교수 등 뛰어난 인물들이 수없이 많이 배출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한 주정뱅이의 후손들, 또한 그들에게는 깡패나 매춘부나 마약 중독자, 살인자, 도둑이 90% 이상이나 차지하고 있어 사회에 막대한 피해를 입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때 그 개인과 나라는 복을 받고 그 가정도 복을 받습니다. 신명기 16장 22절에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박국서 2장 18절에서 20절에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들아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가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시편 16편 4절 중반절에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23장 13절에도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가정은 명절이 되면 가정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축복에 감사하며 더욱더 하나님을 경유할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십니다. 신명기서 13장 6절에서 8절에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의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내게서 가깝든지 내게서 멀든지 땅이 끝에서 저 끝까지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도 말며 덮어 숨기지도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친구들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 가족들, 부모들이 또한 꼬시면 그곳에 넘어가지 말아야 돼요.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만이 우상이 아니에요. 하나님보다도 더 의지하거나 또 믿는 것, 더 본다거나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마음의 우상인 것입니다. 즉 물질이나 명예나 사업이나 쾌락 등 하나님보다도, 남편이나 아내보다도 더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상을 거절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돼요. 우상을 대적하고 믿음으로 물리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더 믿음을 굳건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활 속에서 보이는 우상이나 보이지 않는 우상이나 모두 없어져야 돼요. 이런 우상까지도 없어버릴 때 우리나라와 개인까지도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고 또한 다가오는 추석 명절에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